오늘 초하루 이제 상단에 부처님 보살님께 예불 드리고 나서 마지막에 뭐 했죠? 예? 신중단에. 그 오늘 저번에 각단 예불 공부 예습하고 새로운 분들 다 공부하셨죠? 복습 한번 해볼까요? 이게 부처님 삼신이 무슨 부처님 가운데가? 비로자나 진법신, 왼쪽에는 아미타 부처님 보신, 저쪽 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 화신. 자, 이 진법신은 실제로는 모양이 있어요, 없어요? 네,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중생들을 잘 확인시키기 위해서 인격화했다. 그러면 이제 진법신이 진리인데 진리란 뭐다? 사성제, 팔정도, 십이인연 이런 진리를 깨달으면은 부처를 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강경에서 모습으로 보려고 하고 소리로 들으려고 하지 말라. 진짜 부처님은 사성제를 깨닫고 팔정도를 깨닫고 공을 깨달아야 부처님을 본다. 아셨죠? 그러니까 따, 따지고 보면은 화신도 엄밀히 말하면은 법신의, 법신에서 나오는 거죠. 보살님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자, 이제 이 보살님이나 부처님이 모두 이 법신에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신중단부터 한번, 신중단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신중단은 전 주지스님께서 여러분들과 정성껏 신중탱화를 모셨죠. 저거 언제 모셨어요? 예? 예. 그렇게 정성껏 모셨으니까 이것도 다 아시는 분은 복습, 모르는 분은 처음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죠. 자, 신중단의 유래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 부처님께서 어, 설산에서 고행을 하고 이제 보리수 안에서 깨달음을 얻었죠. 어, 이때 그 선신들이, 선신들이, 어, 경에는 그때 이제 화엄경을 깨닫고 나서 제일 처음 설한 게 화엄경이래요. 화엄경. 화엄경을, 어, 이십일 일 동안 설했는데 그때 신들이, 이 우주에 있는 신들이 싹 모였대요. 그거 신들이 얼마나 모였냐면은 화엄경에 서른아홉 분의 그 신들이 모였대요. 네. 그래서 거기 보면은 그 금강신, 신중신, 족행신, 도량신, 주성신, 주지신, 주산신, 주린신, 주약신, 주가신, 주화신, 주혜신, 주수신, 주화신, 주풍신, 주공신, 주방신 이렇게 쭉 하면서 그 신들이 너무 이 부처님의 그 법을 받아서 환희용약 어쩔 줄을 몰라요. 그래서 이 어, 신들이 맹세를 합니다. 아, 부처님, 제가 이 법문을 듣고 부처님께 귀의하면서 앞으로 부처님뿐만 아니라 불교를 공부하는 수행자들을 지키겠습니다 해서 그렇게 서원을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일설에는 그 부처님이 공양을 하고 난 것을 꼭 마지막에는 태공을 해서 자신들 앞에 달라고 부탁을 하고, 또 하나는 이 신중들이 깨달음을 얻지 못한 보살 그 신들이 있기 때문에 꼭 뭐를 해준다? 반야심경. 반야심경을 살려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 이 얘기들이 화엄경 약찬게에 화엄경 약찬게에 제일 먼저 나오는데, 신중단에는 몇 분이 모셔진지 알아요? 이제 백사 분이 모여졌어요. 근데 처음에는 원래는 삼십구 명의 그 화엄 신중을 모여서 우리가 화엄성중 그 기도하잖아요. 화엄성, 따라 같이 한번 해볼까요? 화엄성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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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예. 이거를 왜 화엄성중이 하냐니까, 그 아까 화엄경을 설할 때 신들이 부처님께 그 화엄경을 설할 때 그 법문을 들으면서 그렇게 서원을 했기 때문에 그 화엄성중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 약찬게에도 보면은 대방광불 화엄경 용수보살 약찬게 나무화장 세계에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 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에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 제대성 군본화언 전법륜 해인삼매 세력구 보현보살 제대중, 이제 그때부터 이때부터 이제 삼십구 신들이 쭉 나옵니다. 예. 자, 여기서 여기서도 이제 그게 가만히 보세요. 대방광불 화엄경, 이것은 용수보살이 약찬게를 지었어요. 그리고 이 나무 화장 세 개에 귀의하면서 이 삼신에 귀의하는 게 나와요. 비로자나 진법신, 법신 있죠? 현재 설법 노사나, 이건 보신이에요. 아미타하고 같이. 그 다음 석가모니 제열은 뭐예요? 화신. 그러니까 법신, 보신, 화신 앞에 귀의했죠. 그 다음에 이 법신, 보신, 화신이 따로따로 있다고 했어요? 같이 있다고 했어요?
네, 법신에서 나눠졌다고 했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과거, 현재, 미래에, 과거, 현재, 미래 일체 모든, 어, 제대성 앞에 이제 귀의하고 그 근본화엄 전법륜이 그 해인삼매 세력구, 그 다음에 보현보살 제대중, 보현보살하고 모든 그 무리, 신들 앞에 이렇게 귀의한다는 거거든요. 그 보현보살은 법신, 문수, 보현, 거기에서 화신에 해당되는 거죠. 그 보현보살이 제일 먼저 화신으로 나온, 나왔고, 다음에 신들, 이 삼십구 위 신들하고 나머지 신들도 다 같이 이 신들이잖아요. 근데 이 신들도 따지고 보면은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나왔다? 법신, 법신. 법신, 법신은 어디냐? 법신은 나의 불성, 주인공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 법신 부처의 수인이 어떻게 됐어요? 중생과 부처가 하나고 나와 부처가 하나고 어리성과 지혜가 하나듯이 나와, 나와 부처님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니까 이 신들도, 이 신들도 근본 비로자나 진법신에서 이렇게 놔두었다, 펼쳐졌다. 마치 대통령이죠, 대통령. 대통령 아래 장관들이 다 있죠. 그 안에 대통령이 일을 지시하면은 각 부서에서 알아서 하듯이 이, 이 불교에서 지로자나 진법신이나 보살들, 이 신중들이 다 그러한 체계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이 선에서는, 선에서는 각기 다 따로 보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부처님도 나와 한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고 신중님들도 나와 다 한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선적인 염불을 되고 염불선이 되는 거예요. 염불선. 아셨죠? 음. 그 신중단에는 원래는 어, 삼십구 위가 첫 번째 원래는 있었는데 그 후에 중국의 신, 중국의 신들, 그 북두칠성이라든가 뭐 삼신 이런 중국의 신들을 하고 인도신 그리고 한국의 신들이 점점 점점 모여지면서 백사 개의 신이 된 거예요. 아셨죠? 네. 그래서 어, 그 <clears throat> 이제 이 백사 일 이제 구성이 보면은 이거 이거 보세요? 불빛 보여요? 네. 이제 크게 이쪽이 상단, 이쪽이 예, 이쪽이 중단, 이쪽이 하단이 되거든요. 이렇게 구성이. 그래서 어, 보통 어, 상단에는 어, 이십삼 위가 모여져 있대요. 이십삼 위가 뭐 대예적 금강, 팔 대 금강, 사 대 보살, 십 대 광명. 그리고 중단에는 삼십팔 위, 예, 삼십팔 개 천왕, 대승천, 공덕천, 위태신. 그리고 어, 제일 마지막 하단에는 사십삼 개의 신, 호계신, 복덕신, 토지신, 도량신, 가림신, 산신, 이런 신들이 이렇게 모여져 있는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그 신들만 설명하자면은 제일 위에 있죠? 이거 누군지 아세요? 제일 위에. 몰라요? 어, 여기 대예적 금강성자라고 해가지고 이 부처님의 후신, 화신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위에 모셔져 있어요. 그 다음에, 어, 다음에 제석천왕, 여기 보면은 이쪽이 어, 범천왕이라고 있고 이쪽이 제석천왕이 있는데, 어, 그 제석천왕은 그 여기 그 부처님의 감화로 불교에 귀의한 뒤 정법을 수호하고 부처님의 그 제자를 옹호하겠다는 서원을 세운 제석천 그런 신이에요. 그리고 범천왕은 그 부처님이 깨달아가지고 너무 이 법이 수승해가지고 아무도 못 따라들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열반에 들려고 했어요. 죽음에 들어가려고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때 누가 말려요? 그때 이 범천왕이 말려요. 예, 그런 신들도 있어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는 이 보살이 누군지 아세요? 예? 예, 여기 위태천이라고 하고 동진보살이라고 해요. 동진보살. 예, 예. 그렇게 해서 이, 자, 동진보살은, 어, 주로 경전의 첫 장에 그려져 불법을 수호하는 대표적인 신중으로 유리강불이 출현했을 때 도를 이루어 보안보살, 그리고 석가여래 회상에서 도를 이루어 동진보살로 됐다. 예. 그 외에도 이 백사위 안에는 그 팔부 신중 있죠. 팔부 신중. 예. 팔부 신중 그 얘기 들어 아수라, 뭐 가루라왕, 긴나라, 마후라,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이런 신들이 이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아까 그 삼십구 위 주지신, 뭐 주해신, 금강신 이런 신들이 이 하단에 이렇게 모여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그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여러분들 이렇게 신중단을 향해서 기도를 할 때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될 것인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 신중단에 열심히 기도하고 그 명호를 다 불렀는데 한 신만 빼버리면은 혹시 섭섭해서 삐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중요한 것은, 음, <clears throat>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수많은 이 신들이 부처님의 법신의 나툼임을 알아라. 그리고 그 법신은 나의 불성과 이 주인공과 연결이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모든 이 그 불교의 인드라망 들어보셨죠? 그물처럼 이렇게 연결이 됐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 그러면은 이 신들도 이 여러분들의 마음과 연결이 되어 있다, 안 되어 있다? 되어 있다. 그걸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분들이, 예, 이분들이, 어, 부처님을 저번에 그 삼십구 위 그 신들께서 부처님을 정말로 보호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수행하는 수행자들을 보호하겠다고 원을 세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극정성으로 부처님께 귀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에 귀하고 보살행 육바라밀을 열심히 하면은 사실은 저 신중들이 저 신중들을 안 불러도 신중들이 알아서 보호해 준 그런 이치가 있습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그 이 선방 같은 데는 부처님도 안 모시고 그냥 원 하나 둥글렇게 그려서 자기 마음을 항상 보게끔 그렇게 하는 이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대행 큰 스님께서 법문하시기를 이 모든 신들, 이 모든 부처님들, 이 모든 보살들이 나의 마음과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내가 산에 갔을 때 그 나의 불성과 부처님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산에 가면 주산신과 내가 하나가 되고, 그리고 바다에 배를 타고 갔을 때 내가 일념으로 정진하고 내 마음 그거를 딱 잡고 있으면은 바다 해신과 주해신과 하나가 되고, 숲에 갔을 때는 숲의 주림신과 하나가 되고, 그리고 어, 지옥에 있는 중생들을 구제하려고 마음을 내면은 지장보살과 하나가 되고, 세상간에 고통스럽고 그런 것들을 해결하려고 노력했을 때 그렇게 관을 하면은 관세음보살과 하나가 된다는 게 이것이 부처님의 법등명, 자등명 가르침이자 자기 불성에 귀의하라는 그런 이치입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은, 정리하자면은 부처님과 보살님은 물론이고 이 여러분들의 이 신중단에 있는 모셔진 모든 신들이 같이 한 마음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이거를 믿으면서 화엄성중을 하든 뭐를 하든 부처님을 명호를 부르든 보살님을 부르든 그렇게 해야 이것이 염불선이 되는 거예요. 선. 참선이 된다는 거죠. 참선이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정진만 하는 게 선이 아니라 이런 이치를 이해하고 염불을 했을 때 염불선이 된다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오늘 제가 시간이 늦었지만은 이 얘기를 꼭 해드려야겠다. 이렇게 잘 모셔져 있는데 저 의미를 잘 이해하고 기도 정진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정말 마음의 양식이 되고 전자 법이 돼서 당당해지는 그런 불법의 수행자가 되겠다, 돼야겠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오늘 초하루를 맞이해서 앞으로는 어, 이 불교에서는 우리 한국의 문화가 농경 문화에서 초하루 보름, 특히 불교에서는 초하루 보름을 불교 의식의 자기의 점검, 수행의 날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보름도 이와 같이 의식을 진행하면서 같이 공부하고자 할 테니 이거는 나중에 차츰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따 이제 이걸로 이제 일단 마칠게요.